선수들도 여러 가지의 도구를 많이 사용을 하거든요. 근데 기본적으로 스틱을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. 따로 구입할 필요 없는 이 클럽 두 개를 내가 가야 되는 방향으로 나란히 놓으시고요. 내 퍼터가 일자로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내 클럽 하나 정도만 들어갈 수 있는 간격으로 놔두고 기찻길처럼 일자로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. 어, 많이 질문하시는 게 스트로크 할 때 백스윙이랑 뭐 팔로우는 얼마나 보내야 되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근데 저는 백스윙 간 만큼 팔로우를 보내라고 하거든요. 정말 세게 칠 것처럼 백스윙 크게 갔다가 탁 멈추면서 힘을 빼시는 분들도 계시고요. 조금 들어가지고 손목으로 탁 때리시는 분들이 계세요. 그 잘 됐다 안 됐다의 갭이 너무 커지기 때문에 저는 일정하게 백스윙 간 만큼 팔로우를 꼭 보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